화제의 드라마 불가살이 일본 시청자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육백 년 동안 죽음과 환생을 반복하며 전생을 기억하는 여자와 육백 년 동안 욕의 불가살이 되어 죽지 못하는 남자의 이야기를 그린 화제의 드라마 불가살. 드라마 불가살은 이진욱, 권나라, 공승연, 정진영 등 인기 배우들이 출연하며 방송 전부터 제이의 도깨비가 될 것이라는 기대를 받았던 작품이죠. 한국의 신화나 설화 속의 귀물을 소재로 새로운 한국형 판타지를 표방한 불가살은 현재 사 화까지 공개되었으며 아름다운 영상미로 영화 같은 드라마라는 호평과 함께 한국을 중심으로 한 아시아 각국에서 인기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편 이 작품은 불가살, 영원을 사는 자 라는 제목으로 넷플릭스 재팬을 통해 일본에서도 동시 방송되고 있습니다. 불가살을 시청한 일본인들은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 일본 에스엔에스의 반응을 전해드립니다. 매주 이 화씩 공개되는 작품인 만큼 일, 이 화 반응과 삼, 사 화 반응으로 구분해서 전해드립니다. 불가살 일, 이 화의 일본 에스엔에스 반응입니다. 일본 시청자 반응에는 스포일러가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직 시청하지 않은 분들께서는 주의 바랍니다. 불가살, 생각보다 불길함이 강해서 한 회를 보는데 어느 정도 체력이 필요해. 다만 굉장히 돈이 많이 들었을 것 같은 영상 퀄리티라서 볼만한 것들이 꽤 있는. 불가살 보기 시작했다. 역시 무서워. 하지만 재미있어. 아줌마, 무당의 환생인가 했더니 아니었다. 제대로 등장인물 상관도를 보지 않으면 잘못 이해해버려요. 불가살은 일 화에서 이탈일 수도. 계속 무섭잖앙. 아니, 스튜디오 드래곤이니까 조금만 더 참아야 되는 걸까? 본국은 물론 아시아 각국의 넷플릭스의 등극. 일본 넷플릭스에서는 유감스럽게도 아직 순위에 안 들어있지만 이제부터 현대편이 시작되니까 일 화부터 보는 사람이 늘어나려나. 도깨비 같은 건가? 라고 생각하며 보기 시작한 불가살. 어느 쪽이냐면 킹덤처럼 좀 무서워. 오랜만에 권나라짱. 불가살 재밌다. 일 화부터 몰입도 백 퍼센트 영화 같은 스케일감. 도깨비 느낌도 있는 듯? 불가살 보기 시작했습니다. 굉장하네요. 아, 이거 좀비물인 거야? 불가살. 딸기 우유 마시면서 보고 있다가 지금 오해하고 있어. 불가살 제이 화 시청. 단숨에 현대까지 시대가 진행. 활과 상우는 혹시 사랑에 빠지는 걸까? 만약 그렇다면 원한으로 이어진 그들의 감정 변화나 갈등이 볼거리가 되겠네. 틀릴지도 모르지만 아무튼 정성스럽게 그려져 있는 작품인 만큼 기대치가 올라간다.
이 드라마는 정말 재밌습니다. 도깨비 불화는 기우였나? 불가살 첫 회부터 영화 같다. 호반응 폭발. 넷플릭스 불가살. 도깨비의 헤비판 느낌인 듯. 나쁘지 않아. 다음 방송 기대. 불가살 일, 이화 시청. 일 화가 생각보다 힘들었다. 보이스투의 진욱씨 멋지다 라고 생각했지만 스위트홈은 중도 이탈해버렸으니까 이쪽은 완주하고 싶다. 현대로 와서는 앞으로 어떻게 될지 엄청 재밌을 것 같은 느낌. 주연인 두 분이 멋있고 엄청 아름다워. 구경이 끝나버려서 재미없네 라고 생각해서 불가살을 보기 시작했다. 영상도 아름답고 재미있어. 좀 의미를 모르는 부분도 있지만 방송이 기다려지네. 불가살 너무 무서운데 일 화는 과거 이야기니까 더욱 그렇겠지. 귀신과 환생물이라서 도깨비 같을까? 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달라. 불가살 엄청 재밌어. 불가살 이 화는 아직 안 봤어. 영화 같은 영상 퀄리티와 진욱씨의 탄탄한 연기로 본국의 드라마 전문가들에게는 고평가라고 합니다만 삼 화부터 현대편의 김우석씨가 나오니까 게다가 많이 나올 것 같아. 드라마 전문가들은 녹록지 않으니까 연기 못한다고 혹평받을 것 같아. 김우석, 아이돌 그룹 업텐션 멤버, 불가살의 남도윤 역. 불가살 개봉 일, 이화 시청. 일 화부터 호화 캐스팅의 재밌는 시작이라서 기대하면서 이 화를 봤는데 권나라짱과 이진욱씨 중에서 어느 쪽을 응원해야 할지 모르게 되어버려서 복잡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인내의 시기인 걸까나. 참고로 약간 그로테스크, 피가 많이 흐르는 조금 무서운 계열입니다. 최근 시작된 판타지 드라마 불가살. 육백 년간 불가살이 되어 죽지 않은 남자와 육백 년간 인간으로 죽음과 삶을 반복하며 전생을 기억하는 여자와의 비극적인 이야기. 불교의 윤회를 드라마의 배경으로 한 점이 흥미롭네요. 불가살의 배우 역시 보이스투의 사람이다. 역시 멋지구나. 어느 쪽 영혼이 최초의 진짜 불가살일까? 두 개의 영혼으로 반복하고 있는 것 같은데 불가살에게 영혼은 없지만 여자의 말로 미루어 보면 인간일 때 남자 불가살에게 가족이 살해당해서 자신도 남자의 처와 아이를 죽였다는 건가? 아닌가? 헷갈리네. 불가살은 불가살보다 예쁜 사람만 쓰러뜨릴 수 있기 때문에 불사야. 한국 드라마는 보지 않지만 넷플릭스의 불가살, 이건 내용이 재밌을 것 같아서 보기 시작했다. 한국 여성들은 정말 예쁘네. 불가살, 오랜만에 피축제계 드라마인데 불온한 영상의 아름다움과 숙명의 애절함이 상당히 괜찮다. 판타지라고 불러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지금까지는 상당히 재밌음.
일 화, 이 화 처음부터 울게 만드는 너무 불쌍해. 근데 이진욱이 너무 잘생겨서 위험. 지휘관 진욱도 멋있고 도깨비 같을 거라 상상하고 보기 시작했는데 현재로서는 스토리 진행에 따라 도깨비를 넘어설 것 같은 잠재력을 느낀다. 정말로. 그리고 여주인공. 불쌍한 상황이긴 하지만 시청자 입장에서 보면 그만둬 같은 행동도 있고 이태원 클라쓰 때 수아를 싫어하기도 했고 활 시점이 너무 많아서인지 아직 그렇게까지 여주인공에게 이입하지 못하고 있어. 이제부터 전생을 파헤치거나 하지 않을까? 불가살. 아역을 맡은 아이의 연기가 정말 능숙하다. 음색부터 전혀 달라서 일 인 이 역을 한다는 것이 전혀 느껴지지 않고 거기에 쌍둥이가 있다는 것을 전혀 의심하지 않게 흐르는 듯한 완벽한 연출. 정말 대단해. 상훈의 가족을 죽인 것은 아마 불가살은 아닐 거야. 흐릿한 실루엣이지만 다른 느낌. 불가살 삼, 사 화의 일본 에스엔에스 반응입니다. 환생한 전 불가살 미인, 환생한 부인 아름다움, 환생한 아들 붙임성 있는 미소년, 아저씨 어떡하지? 그냥 재미있고 고마운 불가살. 불가살 개봉. 너무 재밌어서 사 화까지 단번에 몸. 일, 이 화는 과거편, 삼 화부터는 현대로 넘어와서 환생한 과거 세상의 사람들이 계속 등장하면서 점점 재미있어졌다. 연출이 장대하고 영화 같은 시작에 심박수가 오르는 격한 액션. 더하여 주연 이진욱 씨가 아름답고 멋져서 좋아. 빨리 다음 편이 보고 싶어. 불가살 삼, 사 화. 드디어 활과 상훈이 재회. 거기에 아내의 환생이 얽혀 관계는 복잡화. 그래도 활과 상훈은 서로 끌리겠지 라고 예상. 참고로 주연인 이진욱은 이 드라마에서 처음 본 줄 알았는데 뷰티 인사이드나 수상한 그녀에도 나왔더라. 활 역할 멋있어. 불가살 보기 시작했는데 귀멸? 불가살 재밌어. 점점 재밌어지고 있어. 불가살 무심코 보기 시작했는데 재밌어. 이진욱 씨 보이스나 다른 드라마와는 또 다른 모습. 사극은 삼총사에서 봤는데 지금이 더 좋아. 이거 장르가 뭐가 되는 거지? 넷플릭스에서 불가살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육백 년 전의 저주를 풀기 위해 복수를 맹세한 죽지 않는 자가 현대에서 환생한 여자를 발견하고 사랑에 빠진다는 끈적끈적한 러브로맨스 복수극. 이미 엄청 빠졌어. 아직 사 화까지밖에 방영되지 않았지만 이제 무조건 끝까지 본다. 아직 아찬의 환생이 안 나왔는데 이대로라면 도윤인데 지금까지의 활의 불쌍한 모습으로 볼 때 복선도 있겠지. 사 화 어느 정도 주요 인물은 다 나온 느낌인가? 이제 사 화라고 생각되지 않을 정도로 개인적으로는 고조되고 있다. 너무 재밌는데 넷플릭스 랭킹에 안 들어오네.
불가살, 영원을 사는 자. 이 다크 판타지 느낌 좋아. 상당히 돈을 들였겠지만 드라마로 이 영화 같은 퀄리티. 대단하구나, 스튜디오 드래곤. 불가살 보고 있는데 불가살 기억이 잘 안 나서 불고기 같기도 삼겹살 같기도 한 이름인데 뭐였지? 가 되지 않아? 이준씨 두 눈에서 피 흘리는 것 같은데 아찬의 저주와 관계 있나? 불가살 사 화까지 왔습니다. 하나의 수수께끼가 풀렸나 했더니 또 새로운 수수께끼가. 진욱씨의 육백 년 전부터 전해져 오고 있는 과거의 업보는 뭐야? 전체의 색채를 억누른 영상, 슬로우 모션, 조용하고 엄숙하게 흐르는 오에스티에 깊고 긴 그의 슬픔이 나타난다. 십이월 십팔일부터 토 일요일 일본 동시 전달로 시작된 불가살. 며칠 전에 우연히 알게 되어 보기 시작했는데 아직 모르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수수께끼나 다음이 궁금하다. 무거운 스토리로 감정의 교차 같은 복잡한 인간 모양이나 판타지와 서스펜스가 섞인 것이 너무 좋아. 이진욱씨가 댄디하고 멋있어. 삼 화 위기에서 달려가는 씬이 멋있고 좋지만 아파. 근데 멋있어. 그리고 그 환생은 예상하지 못했다. 활의 운명이 너무 무거워. 불가살 점점 재미있어진다. 과연 그런 것인가? 라는 느낌. 이진욱이 너무 아름다운 건 마지막에 어떻게 될까? 여러가지 망상이. 어제 사화 공개됐나요? 떴네. 또 다른 불가살. 이 세 명 도대체 어떤 관계가 있었던 것일까? 다음 주말을 기다릴 수 없어. 왠지 감상을 쓰면 스포일러가 될 것 같으니까 그만두자. 이것으로 대략 등장인물 전원이 나온 건가? 아직 접점을 알기 어려운 사람들도 있구나. 불가살 삼, 사화 시청. 점점 재밌어지네. 근데 여러가지 내용이 많았구나. 스토리를 따라가려고 필사적이지만 활의 앞머리를 쓸어넘기는 동작에는 매번 두근두근거려. 섹시. 사화에 등장한 이준씨 왠지 무서운데 역시 주연 두 명이 미남미녀로구나. 이거 매주 말할 것 같아. 불가살 사화까지. 대박. 재미있어졌어. 너무 장대해서 따라가느라 필사적. 하지만 틀림없다고 생각해. 이진욱 불가살이 멋있고 좋습니다. 그릉거리며 말하지만 소프트 보이스야. 지금 나오는 음악이 최고로 대박이고 땅 밑에서 울려오는 듯한 슬픔이 있는 오프닝 곡에 당했습니다. 대단하구나. 대체적으로 일, 이 화에 대해서는 서사와 그로테스크함이 강렬했다 라는 반응이 많고 삼, 사 화에 대해서는 캐릭터와 배경에 대한 설명이 끝나고 본격적인 이야기가 진행되면서 점점 재밌어진다 라는 반응이 많네요. 드라마 불가살은 일본 최대의 드라마 평가 사이트에서 명작의 기준이라는 평점 사 점을 넘어 이십구일 현재 사 점 일 점의 평점을 받고 있습니다. 매주 반전을 보여주고 있는 불가살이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 기대가 되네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